한동훈이 비대위원장 되기 전부터 사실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당시에 뜨거운 쟁점이 뭐였냐면 소위 말하는 쌍특검이니 뭐니 해가지고 김건희 여사 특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뜨거운 쟁점이었어요.
그게 있었죠.
근데 어느 날 어쨌든 김기현 대표가 이렇게 이상하게 이상한 모양새로 퇴장을 하고 이해할 수 없는 <laughs> 어떤 그런 과정으로 퇴장을 하고 누구도 생각지 못한 한동훈 비대위원장론이 나온 거잖아요.
네.
그죠.
음.
지금은 뭐 그렇구나 하는데 그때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잖아요.
맞아요.
그 깜짝 카드가 나오고 막 티비조선에 보도가 되고 그러면서 한 일주일을 한동훈이 한이 만해를 이제 하, 할까 말까 한이 만해 또 뭐 이거 하는데 한동훈이 바로 이제 하기 직전까지 와가지고 기자들이 딱 앉아 있는데 와가지고 할 건지 말 건지를 막 얘기를 합니다.
아, 맞아. 네. 네. 음.
얘기를 하면은 무슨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하는데 기자들이 바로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음.
그때 최대 현안이 김건희 특검이 됐는데 이제 물어봤어요.
네.
그래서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그때 또 뭐 하나만 한 얘기를 합니다. 법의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해야 되고 법 앞에 뭐 평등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막 해요.
음.
그러니까 하나만 한 얘기예요. 근데
음.
음.
이 얘기를 했는데 조선일보가 대서특필을 합니다. 조선일보가 호,
그때 한동훈 띄워주길 많이 했어요.
그죠.
홈페이지를 딱 들어갔는데 한동훈 거의 동영상이 동영상이 있어요. 한동훈이 그 얘기를 하는 동영상이 있고 막 이만하게 썼는데 그 다음날 신문에 일면에 딱 뭐가 나냐면은 한동훈 조건부 특검 수용 시사 이렇게 났어요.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무슨 얘기냐? 한동훈이 저렇게 얘기한 거는 법 앞에 평등 이런 걸 얘기한 거는 김건희 여사 김건희 여사 관련된 김건희 특검에 독소 조항이 있고
음.
음.
그다음에 이게 선거 전에 특검을 하면은 선거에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선거 이후에 독소 조항을 제거한 특검을 수용하겠다라는
선거 후에 하자.
그 얘기 있었죠.
의미다.
그 얘기 있었죠.
음.
이렇게 보도를 막 합니다. 근데 저는 그때 그걸 보고 아니 저 한마디 한 걸 가지고 저 한마디 한 걸 가지고 조선일보 이렇게 써도 되나?
음. 괜찮, 괜찮을까? 음.
음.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뒤에서 무슨 작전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왜냐하면 요 이후 국면이 어떻게 되냐면 그러고 그 얘기가 막 나오고 하면서 이제 시끌시끌해졌는데 날짜도 기억해. 날짜도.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아닙니까?
음. 네.
네? 오, 행복한 날. 씨비에스니까. 이관섭 정책실장이 그때 정책실장이었어요.
아.
정책실장이 갑자기 케이비에스의 일요 진단에 나와요.
음.
음. 아직 한동훈이 비대위원장이 아닌데 일요 진단에 나와서 우리는 어떤 특검법도 수용 불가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이런 얘기를 엄청 세게 합니다.
네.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날은 성탄절이잖아요.
음. 네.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laughs> 근데
좀 쉬지도 않고 가, 성탄절은 쉬라고 있는 날인데 쉬지도 않고 윤재옥 원내대표, 한덕수 총리, 그다음에 뭐 정부 이렇게 모여가지고 당정협의를 해요. 갑자기 당정협의에서 좋은 말할 것도 많은데 특검법에 대해서 논의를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떠한 특검법도 수용 불가다.
음.
이렇게 또 당정협의에서 정리를 해요. 그리고 이십육일 날 한동훈 <laughs> 비대위원장이 취임을 합니다.
취임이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취임을 하기 전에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다른 얘기할 구멍을 다 막아버린 다음에 취임을 시킨 거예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한동훈 위원장이 그러면 취임을 했으니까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다른 얘기를 못하죠. 그러니까 이때 일 차적으로 진압이 됐는데 그 진압을 할 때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음. 음.
이때 이미 이때 이미 화를 냈다. 화를 냈다가 일 차적으로 있고 그랬지만 어쨌든 진압을 하니까 됐지 않습니까?
아. 네.
그때는 더 이상 얘기 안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잠깐 그랬나?
음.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데 예.
우리 동훈이가 잠깐 좀 그랬나?
음.
욕심 좀 냈나? 음.
잠깐 그랬나? 이렇게 넘어가고 한 십이월 이십팔일쯤 되면 그때 김대기 비서실장이 이제 없어지고 그게 그분이 왜 잘렸는지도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음. 음. 음.
음.
여러 설이 있었는데 그때는 왜 잘렸는지는 제가 <laughs> 찾아봐야 됩니다. 이분 왜 잘렸는지.
음.
잘리고 정책실장이던 이관섭 실장이 비서실장이 되고 그 다음에 일월 오일인가에 거부권 행사합니다.
음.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음. 네.
그때까지도 한동훈 위원장은 거부권 행사할 만하다 이러고 있었어요.
음.
거부권 행사할 만하고 근데 그 다음부터 김경률 비대위원 이런 사람들이 도이치모터스 특검 같은 거는 받으면 안 되는데 도이치모터스는 저게 수사를 더 할 필요가 없는데
아.
음.
디올백 수수 이 백은 뭔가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음. 어.
윤석열 대통령 또 화가 납니다. 그래서 오늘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은 한동훈 위원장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또 화가 나죠. 음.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로 대판 싸웠다는 겁니다.
음.
그 얘기 있었죠.
뭐냐 도대체 김경률은 뭐냐.
욕, 욕도 했겠죠. 예.
네, 그 한동훈은 거기다 대고 아 뭐 알겠는데 제가 잘 대화를 해볼게요. 근데 제가 뭐 이 사람을 징계하거나 할 수는 없잖아요. 이러고 넘어갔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전화했으니까 이제 됐겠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마리 앙투아네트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마리 앙투아네트가 나오니까 또 하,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요 시점부터가 이제
음, 음. 본격적인 이제 갈라짐의 시작. 음.
그렇기도 하거니와 김건희 여사가 이제 문자를 보내기 시작하는 요 시점이죠. 그래서
아, 타임라인 우리가 보면 진짜 그때네 마리 앙뚜아네트 얘기가 나온부터 그때부터 문자가 이제 우리, 우리가
그래서 이게
그쵸.
나오는 문자. 음.
그때죠.
괜히 많이 하면서 그 문자의 시작을 보면은 김건희 여사의 문, 보낸 문자의 시작을 보면은 저에 대한 특검 문제로 대통령과 뭐 불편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요렇게 시작을 해요.
음.
그렇죠.
음.
그 얘기가 앞에 이 맥락 얘기예요. 그러면 이미 한동훈은 한동훈 이 저 위원장은 김건희 여사 문제를 가지고 대통령하고 이 비대위원장 취임하기 전부터 엄청난 신경전과 무슨 갈등을 해온 거예요.
음. 음. 위원장은 음. 음.
자기 입장에서는.
음, 그렇죠. 음.
근데 김건희 여사가 보내가지고는 내가 사과를 한다잖아요. 이게 뭐지?
음, 음.
분명히 지금 대통령은 막 이랬는데 이게 뭐지?
음,
사실은 답을 못하죠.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합니까?
음.
그리고 이후 상황에서도 네?
삐, 삐진 건가?
아니 거기에 아니 뭐라고 답을 해야 돼요?
<laughs>
사과를 하세요라고 하면은 그러면 사과를 하세요라고 그러면 대통령한테 또 전화 오죠.
그죠.
그러면 사과를 안 해도 됩니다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사실.
어. 어. 어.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문자가 계속 오는데 그, 그 김경률 비대위원 손 들어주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사퇴 요구되고
음.
음.
사퇴 요구가 이관섭 실장 등이 와갖고 사퇴하라고 하고 사퇴하라고 한 다음에 어쨌든 내가 뭐 사퇴할까요?
음.
이런 다음에 결국 이십삼 일 날 화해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화해한 다음에 또 김건희 여사가 이십오 일 날 문자 보냈는데 문자 보면 문자 보낸 거 보면은 어 뭐 응?
식사하면서 풀어라.
그런 얘기도 있지만 대통령이 또 큰 소리를 역정 내가지고
아, 죄송하다.
응.
어 그 죄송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십삼 일 날 풀었으면 푼, 푼 걸 다 아는데 이십삼 일 날 풀렸으면은 그 다음에 또 큰 소리 냈다는 얘기는 안 보내도 되잖아요.
음.
그 얘기는 뭐예요? 근데 보냈잖아요.
음.
이십삼 일 이후에도 큰 소리가 난 거죠.
음.
음.
저는 추정 이십삼 일 날 어깨 두드리고 같이 기차 타고 갔잖아요.
음.
그 기차 안은 지옥 같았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같은 기차 안에서
<laughs>
음.
난리가 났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대통령하고는 계속 그 김건희 여사 문제를 가지고 멱살 잡고 뭐 이런, 이런 구도인데 힘겨루기 하는 구도인데 여사님은 계속 문자 보내갖고 제가 사과하라면 할게요.
음. 음. 음.
전 미안한데 사과하라면 살게요.
음.
이렇게 보내면 뭐라 답을 합니까? 답 못하지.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이런 심정이었을 수 있겠네요.
아니 근데 저는 그 문자 보면서 뭐 의원들이 그렇게 평가하더라고요.
응. 응.
그거는 정치권에서 제대로 본 건데 그 이제 이게 이제 반어법적인 그건데 안 돼요, 돼요, 돼요.
응. <laughs>
그러니까 사과를 하고 싶으면 정말 내가 사과를 해야 되냐 이 얘기만 하면 되는데 과거에 그 허위학력 의혹 당시에 대선 당시에 사과를 했다가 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떨어져 우려됩니다.
응. 내가 심표 떨어졌다. 응. 응.
이제 이거를 이제 칼을 숨겨놓은 걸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뭐
응.
그렇죠.
의원 말은 킬포가 적이다.
그, 응.
응.
그 거기서 잠깐만 끼어들면은 그 시점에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뭐 이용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김건희 여사가 주변에 보낸 그 유튜브 요약본
음. 그렇죠. 음.
응.
왜 사과를 하면 안 되는지
응.
음.
그 얘기를 주변에 막 도, 막 뿌리고 다니면서
뿌리고 다니던 시점이다.
네.
응.
김건희 사과 불가론을 막 키울 때예요.
음.
근데 그쵸.
그, 그 날이 딱.
한동훈 입장에서 보면은 저거는 여사님이 하는 주장인데 나한테는 문자를 <laughs> 보내가지고 사과를 네가 시키면 할게.
응.
그럼 뭐라고 답을 합니까 이게.
음.
그 아무튼 끼어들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서 계속 예를 들면 우리 이 프로그램에 윤진아 반장님이 계속 바깥에 외부 출연자들을 많이 불러오면 뭐 이렇게 지지율 절대 우리 시청률이 많이 모를 거야 막 해놓고 저한테는 따로 우리가 지난번에 많이 불러왔다가 많이 떨어진 적이 있었다.
음. 음.
뭐 예를 들면 안 불러오면 안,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럼 제가 눈이 있고 귀가 있는 사람인데 <laughs> 어 옆에는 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한테는 이렇게 하면 거기다 뭐라 대답합니까?
그치. 예, 그쵸. 음.
어? 외부 출연진 어 그럼 부르지 맙시다.
음.
나는 사실 부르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누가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면서 네가 부르지 말자고 하면 안 부를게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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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다만 안 불렀을 때는 우리는 학고방이야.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가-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정말 한동훈에게 짐을 지우려고 그랬다라는 얘기를 아까 제가 인상 깊게 이렇게 들었다는 거고, 저는 또 궁금한 게 아니 대통령실과 뭐 이른바 공식 라인에서 그렇게 전적으로 사과할 필요가 없다, 사과할 의지가 없다는 게 약간 공고화된 시점에서 김건희 여사가 적어도 한동훈 위원장이 저렇게 말할 정도면 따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의 방증 아닌가 싶은 거예요.
아, 그럼요. 이 정권에서 제일 강한 분이 아닌가 지금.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 우리는 공공연한 비밀이었는데 약간 공식적인 지금 상황에 이른 거잖아요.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이 문자를 잘 보면은 문자를 잘 보면 굉장히 중대 사안이지 않습니까?
음. 음.
디올백 문제에 대한 선거 기간에 그것도 선거 이, 삼 개월 앞둔 상황에 디올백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에 대한 그런 얘기인데 이 얘기를 김건희 여사 문자 잘 보면은 김건희, 한동훈 두 사람이 합의하면 해결 가능한 문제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리고 그 두 사람이 합의를 사실 하는 것도 아니고 김건희 여사가 결단하면은 가능한 문제예요, 그거는.
음, 음.
근데 일반적, 일반적인 어떤 정권의 영부인이 어떤 뭐 논란에 휩싸인 사건이면 그렇게 처리가 절대 안 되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김건희 여사는 할 수 있다.
어, 김건희면 합니다.
그리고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 잘 보면은 식사를 해서 풀어라.
음.
음.
전화를 한번 해라. 윤석열 대통령한테.
음.
만나서 얘기를 해라. 그다음에 무슨 뭐 댓글팀으로 내가 너를 안 건드렸다. 뭐 이런 얘기를 다 하는 걸 볼 때 평상시에도 예를 들면 이런 식사 자리를 조율해가지고 마련한다든지 이런 이런 건 정무적 판단이 필요한 거고 정무적 기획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음. 음. 당연하죠. 그쵸. 어.
이걸 평소에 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문자를 보내는 게 가능하다.
있었다. 어, 어.
이런 추정을 가능하게 하는 얘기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가 보여준, 아, 우리가 그동안 약간 의문점으로 가졌거나 아니면 소문으로만 갖고 있었던 얘기들이 확인이 됐다라고 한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궁금한 거는 왜 이 시점에 지금 이, 이거였거든요. 김건희 여사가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는데 김건희 여사가 자기의 캡처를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그것이 오픈된 것을 우리는 지금 이해하고 있는데 이게 본인한테, 그러니까 한동훈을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유리한 작업이었냐에 대해서 좀 의문이.
그렇죠. 제가 볼 땐 그것도 그것도 대통령이라는 변수를 끼고 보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됩니다.
예. 아, 어떻게 해석이 되나요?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의 큰 지분이 있다, 이 사태에.
해주세요. 음, 왜요?
윤석열 오늘 보도 나온 거 보면 어 이거는 이제 다른 어제 어제 뭐 동아일보 중앙일보도 있고 오늘 한겨레 보도도 있고 한데 한겨레 보도 오늘 한겨레 보도 재밌습니다.
음.
오늘 한겨레 보도 막 넘기다 보면 박스 기사가 있는데 어 제목이 그 당시 한동훈 한동훈 문자 무시에 윤석열, 예,
음. 아, 엑스엑스.
아, 이 새끼는 뭐 이거죠.
윤석열, 예, 이 엑스엑스 믿어야 되나? 이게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일월 달에 그 일월 달 이게 일월 달에 주고받은 문자잖아요.
음, 음,
그 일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주변에다가 이걸 얘기를 하면서 또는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면서 이 녀석이 이런 녀석이다.
그렇습니다. 예. 음. 경, 격노하여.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친윤계들이 일월 달에 너무 이제 선거 앞두고 저 윤한 무슨 갈등 뭐 이걸 하니까 아, 그러지 마시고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그래도 좀 뭐 이게 잘 컨트롤이 안 되고 할 수는 있는데 충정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는 좀 풀고 가시죠. 이렇게 얘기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고개를 돌, 돌렸겠지 아마 이렇게 돌리면서 예, 야, 너네는 한동훈이 어떤 자식인지 아냐?
음. 도리도리 하면서.
어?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음, 어, 방금 비슷했어요.
<laughs>
어, 좀 비슷했어.
어?
어,
에? 이거 할 때.
어?
어, 어, 어.
야, 이 핸드폰 좀 봐라. 어? 이러면서
야, 이거 봐라. 어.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보냈는데 이 답을 이렇게 안 한다. 이러면 보면서 이런 자식을 믿고 가야 되냐? 어? 이렇게 주변에 얘기를 했고
음.
음.
요 얘기를 여권 관계자들이 하, 뭐 한 명이 하는 게 아니다.
음.
이 얘기를 주변에 만날 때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 얘기를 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적어도 요 단계에서는 그 일월 달에 김건희 여사가 자기 자기 폰의 그 내용을 내용을 예를 들면 캡처하거나 이렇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줬겠죠.
음. 이거 봐라.
줘서 예.
나 진짜 열받는 일이 있었어.
그렇죠.
음.
동훈이가 답을 안 해. 어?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답을 안 한다.
나 사과한다고 했어.
음.
답을 안 해.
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화가 나고 주변에다가 이 자식 못 믿는다.
음. 음.
이 자식이 지금 어 당을 장악해가지고 어 자기 대권 가도 가려고 말이야.
딴 생각하고 있다. 음.
어 지금 이 문자도 사과한다고 하는데도 일십하고 말이야.
음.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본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고 제가 볼 때 추정하기로는 이 파일을 받은 사람도 있겠구나 그러면.
음.
음.
그때 사실 그때는 캡처본이 아니고 그런 얘기가 있다라는 기사도 있었어요.
그렇죠. 티비조선이 그때 일월 달에 보도를 했었어요. 이 얘기를.
음, 음,
근데 누가 문자를 누가 보냈고 누가 수신했다 이렇게 보도 안 했는데 김건희 여사가 그런 의지가 있었는데 당에서 수용이 안 됐다 이렇게 이제 보도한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아무튼 요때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러면은 이게 어쨌든 캡처본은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이 갖고 있는 거죠 계속.
음. 그렇죠. 네. 음, 음,
근데 요거는 한 차례 지나간 얘기지 않습니까? 일월 달 얘기잖아요.
음.
근데 최근에 어쨌든 전당대회를 하게 생겼어요.
음. 음.
그리고 뭔가 한동훈을 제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지난주 말부터 계속 사실은 지난주부터 지난주 말이 되면은 뭔가를 우리가 할 것이다라는 얘기를 소위 말하는 친윤이라는 분들이 막 하고 다녔잖아요.
음.
우리에게 무기가 있다. 음.
네, 뭔가를 주말께 되면은 뭔가 행동에 나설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그때 작전을 나름대로 짰을 거 아닙니까? 뭘 하자?
음.
근데 그 작전의 실체가 지금 보니까 문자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시점에 그들이 떠올린 거겠죠. 아, 일월 달에 그거 있었지.
음.
그 얘기 있었지. 그 얘기를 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뭐 싸가지론이 됐든 총선 패배론이 됐든 요걸 가지고 한번 키워보자.
음.
그러면 그걸 얘기를 해야 될 텐데 그러면은 언론에 요렇게 주고 뭐 그중에는 아마 그 취재원이 됐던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씨비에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제 그저께 나온 티비조선도 있을 것이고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서 언론을, 언론을 통해서 키워보자.
음, 음, 음.
요게 작동했을 건데 최소한 이런 시나리오가 조선일보 사설이나 이런 데서도 지적했지만 김건희 여사의 문자 관련된 내용이 다이렉트로 나온다라는 거는 최소한 대통령의 어떠한 내락, 내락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거기서는.
음.
음. 내락이 없이는 가능하지 않은 일이다. 이거는.
김건희 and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뿐 아니라 대통령도.
그렇죠. 이거는 전당대회에 관련된 어떤 이슈인데 그러면은 저만의 뇌피셜은 여기서부터 뇌피셜입니다.
음. 음, 음. 음. 음흠.
갖고 있던 지금 한동훈 후보 측에서는 자기는 문자가 지금 이 유지가 안 돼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몇 개 지워, 지, 상대가 지우면 자기에서 보이는 것도 지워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 근데 음.
근데 몇 개가 없대요. 라고 박종훈 오늘 저기 의원이 나와서
음, 음.
박정훈 의원이 씨비에스에서 그렇게 주장을
어, 음, 얘기를
말했죠.
했는데
하더라고요. 네.
말했죠.
그 말의 뉘앙스는 김건희 여사 쪽에서 문자를 몇 개는 지운 것 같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펑 터트린 거.
어.
네. 근데 지금 나온 거는 지워지기 전 버전이 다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이전에 캡처된 거잖아요, 화면은.
그렇죠.
그 이전에 언제 캡처된 적이 있냐면 지금 일월 달에 캡처된 적이 있거든요.
음.
지금 요 스토리대로라면은.
네.
그러면 그걸 다시 꺼낸, 꺼낸 김에 꺼내서 이걸 한번 활용하자.
김해 활용을 해보자.
요렇게 갔다고 하면 다 말이 된다.
음.
그러면 제가 볼 땐 여기엔 윤석열 대통령이 어느 정도 껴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 김건희 여사가 이런 식의 어떤 반, 뭐 공격을 기획하지, 뭐 기획이란 표현은 좀 그렇네요. 어, 동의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거에 동의하고, 저는 대통령까지 내락을 안 해도 가능한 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왜냐하면 브이, 브이 제로니까. 그리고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뭐 그게 뭐 없었던 사실은 아니니까 뭐, 뭐, 뭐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그겁니다. 대통령의 내락이라는 것은 지금 이 정권에서는 사실 뭐 김건희 여사가 어쨌든 정무적인 영역에서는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잖아요.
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죠. 네. 음.
그렇다고 하면 두 분이 어느 정도 수준의 합의나 내지는 공감이 있어서 또 가능한 일이기도 한 거겠죠.
음. 그쵸. 어. 이 부분은 이런, 이런 카테고리는 당신이 처리해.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 사실 저희 회사에서 맨 처음에 그 나가서 이제 이 사달이 난 거잖아요. 그런데 국민의힘 사람들도, 그러니까 저, 제 연락 되게 많이 오지 않았어요? 이거 누구한, 누구한테 받았어?
맞아요.
이렇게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
음.
근데 김규현 선배가 안 알려줘요. <laughs> 근데 김규현 선배 입장에서는, 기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캡처하는 수준으로 나에게 정보가 있으면 그거를 보도를 안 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뭐 김건희 한동훈 갈등 수준으로 이제 비화된 현재 상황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안 보여주긴 어려운데, 국민의힘 사람들, 심지어 윤석열 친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도 저한테 물어보는 걸 보면 뭔가 소수의 그룹에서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소수의 그룹입니다.
어, 되게 소수의 그룹에서 이 작전이
네.
그렇죠.
실행이 됐고, 그리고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 막 물어보는 건 그렇고, 김규환 실장은 지금 어떻게 됐냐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아요.
음, 음.
어떻게 어떻게 돼요?
아까 지금 살아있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잠수 타고 있거든요.
어. 음.
왜냐면 한동훈 위원장 이 확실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승기를 잡고 이런 어떤 일종의 어떤 드라이브에 타격을 받지 않았다는 게 느껴지는 게 한동훈 위원장의 지지자들이 김규환 실장 거의 이렇게 폭격 중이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통당하고 있다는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판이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이제 용산의 정무 수준이 딱 요 정도 수준이에요.
문자랑 이런 것까지. 음.
<laughs> 이게 이제 시작점은 좋은데 이 모닥불을 키워나가는 어느 지점들이 있거든요.
아우 너무 세게 웃었네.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줄 알았어요. 초반에 모 의원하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전통적인 이제 정치 셈법으로 볼게요. 이 문자를 누가 먼저 뿌리냐 했을 때 문자를 양쪽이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조금 세련된 정치로 봤을 때는 저는 한동훈 쪽에서 먼저 역관계를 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터트려서, 왜냐하면 역관계를 쓰면 이, 이게 마치 윤 쪽에서 나왔을 거라는, 근데 해명을 하면서 이제 자폭 수준으로 들어가거든요.
<laughs> 음. 음. 어, 어,
이게 아주 그 삼국지 나오는 아주 세련된 정치고, 제가 여러 번 뭐 강서구청장 뭐 잼버리 엑스포를 결, 겨뤄본 결과 여기는 삼국지도 아니고 그냥 원시시대 수준으로 생각하면 돼요.
어. 음.
그냥 고인돌 갖고 와서 돌 부수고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 무슨 창 쓰고 이러지 않아요.